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나이벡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점 찍고 주가가 가파르게 무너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죠. 장대 한번 터트려 주면 뭐합니까? 여기서 추가 상승 여력을 더 가져가지 못하고 좀 꺾이고 있는 상황인데 아마 2만 원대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조금 억울하실 것 같고요. 아마 고점 매도 타점을 놓치고 아씨, 나 이거 반등 기다려야 되나? 아니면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이 조금 짜증날 만한 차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제 영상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고 있고요. 나이벡 사실상 가진 재료도 괜찮고 임상도 탄탄대로 잘 되고 있고 재료가 없는 것도 아닌데 주가가 이렇게 힘없이 무너지는 이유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우리 주주님들 이해하기 쉽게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나이벡 이 긴급 매매 전략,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핵심 차트 이슈들 깔끔하게 정리한 파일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종목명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바로 문자로 쏴드리고 있어요. 브리핑 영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정보와 더불어서 나는 좀 확실하게 이 미공개 정보까지 체크하면서 똑똑하게 대응하고 싶다. 나 이왕 정보 아는 거 남들 다 아는 겉핥기식 정보 말고 진짜 증권가 정보 알고 싶다. 그게 먼저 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답변 드릴 테니까요. 혹시나 조금 결정적으로 마음 편하게 주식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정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나이벡 긴급 매매 전략을 기반으로 한 총정리 브리핑, 투자 매력도 리포트와 더불어서 전망 보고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우리 주주님께 추천 정보 하나 딱 쏘고 들어가겠습니다. 연말까지 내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다. 이 힘든 시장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을 살아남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성공률 100% 생존 종목, 제가 딱 한 종목 여러분께 추천 종목으로 드릴 거예요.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으면 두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 매달 짭짤하게 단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뭐 여러 가지 종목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뭐 종목이 아까워서 이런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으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한 방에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수익 구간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갈수록 이득이다. 세력 작전주, 매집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미리 알수록 물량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지금 세력이 정말 오랫동안 물량을 모아왔던, 진짜 인내심 있게 입 깨물고 아무도 모르게 물량을 차츰차츰 모아왔던 종목이거든요. 자, 이 종목 간단하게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자면 하반기 1000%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 그러니까 지금 주가 기준 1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규모의 M&A 임박하고 있고요. 이런 큰 규모의 M&A가 가능한 이유? 바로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몇천억 규모의 M&A에도 와 대박이다 하는데 조단위 M&A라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상 중국 큰손의 힘을 빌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큰 한방을 위해서 세력이 무려 몇 년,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2019년, 2020년부터 세력이 진짜 이깎게 물고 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기 위해서 물량을 끌어모았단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이건 단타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똑바로 잘하면요 물릴 일 없습니다. 단타 하면 우리 주주님들 빡 올랐다가 빡 내려가니까 아 여기서 매도 제대로 못하면 그냥 물리고 아 이럴 바엔 나 그냥 안 들어갈래 무서워 하시잖아요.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끝까지 잡아드리거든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만 저 따라서 똑바로 하면 물릴 일 없이 최소 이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는 게 아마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아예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디서 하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크게 크게 못 가져갔죠. 이런 종목 특징이 뭐냐면요. 세력이 이렇게 거래량 장대 양봉을 엄청나게 그리면서 물량을 쓸어 모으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요. 왜? 이때 오를 거 깡그리 모아가지고 한 번에 터트리려고 하는 게 세력의 작전이거든. 세력이 다 거짓말 쳐도 거래량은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사실 거래량이 이 정도 터져준 거면 주가가 최소 2연상에서 3연상 정도 가야 하는데 그냥 N자 가다 무너지고 N자 가다 무너지고 얘는 오히려 떨어지고 상승 모멘텀 오래 못 가서 올라간 만큼 꺾이고, 그러니까 세력이 일부러 만드는 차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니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데 주가가 왜 이러는 거야 싶으시다면 아마 세력의 장기 매집을 한번 의심해 보셔도 될 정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기업 M&A의 정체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올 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의 M&A를 통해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이미 가져왔어. 우리 주주님들 이것만 봐도 에이 말도 안 돼 1000%가 어떻게 올라 이런 말 안 나오지 않아요? 700, 800도 삼성과 함께해서 그냥 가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중소기업도 대기업과 손잡으면 7, 800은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중국 큰 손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의 M&A가 설마 1000% 알파가 안 나오겠어? 10배 주가 상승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다 거짓말 같겠지만 실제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놓쳐서 그래요. 분명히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주주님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뭐 추천 종목이고 뭐고 그냥 시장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1000% 상승 계속 남밀일 거예요. 여러분의 일로 만들어야죠. 우리 주주님들, 금양 같은 경우는 M&A 없이 그냥 테마 하나 잡고 4,000원대에서 무려 9만 원대까지 2000% 상승 모멘텀 가져갔잖아. 단순 테마만 잘 잡아도 20배가 오르는 게 주식인데 우리 주주님들, 중국 큰손과 함께 조단위 M&A에다가 세력이 무려 5년을 넘게 매집을 했어. 이게 어떻게 10배가 안 오를 수가 있어요. 10배 같은 경우는 1000%는요, 여러분. 제가 정말 최최 최소 단위로 잡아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안전장치 걸어놓고 여러분께 최소 이만큼 오릅니다 해도 10배라는 거야. 이 추천 종목, 제가 드리는 요 종목 하나로 연말에 우리 주주님들 2023년에 그간 받던 아픔들 모두 다 치유해 가시길 바랄게요. 분명히 엄청 든든하실 거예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시고 나서 꼭 저한테 이렇게 문자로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 처음 벌어봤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봤다, 부자 됐다 라고 자랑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는 입장에서 이만큼 뿌듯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빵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 포트폴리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로 바로 쏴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추천 종목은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고요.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거 사라고 종용하지 않고요. 저는 이런 추천 종목이 있고요. 이런 자료와 빅데이터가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한 주, 두 주라도 한 번씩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부담 없이 혹시나 지금 주식하면서 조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전환점을 가진다라는 생각으로 마음 편하게 한번 추천 종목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종목이니까요. 010-5962-5239 돈빵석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연말엔 돈빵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나이벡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우리 주주님들 나이벡 첫 번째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수혜를 좀 가져가고 있죠. 제가 제약바이오주 하반기에 유일하게 믿을 만한 세 가지 재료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비만 치료제, 두 번째 당뇨 치료제, 세 번째가 바로 치매 치료제거든요. 제약바이오주가 아무리 암흑기고 힘들다 한들 비만, 당뇨, 치매 이 세 가지는요, 올 겨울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돈이 될 거란 말이야. 지금 차세대 비만 치료제 개발 협력 논의 중이라는 소식에 현재 선취매와 함께 추가 기대감이 좀 몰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원래 하고 있는 임상도 너무 잘 되고 있어. 세계 최초입니다. 국내 최초 아니에요. 세계 최초로 이 염증성 장질환 치료제 글로벌 임상 2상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라는 소식이 여러분에게 또 호재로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니 10월 말 호재가 이렇게 빵빵 터져주는데 도대체 왜 이러는 건지, 차세대 비만 치료제 글로벌 제약사로부터 관심도 떨어지고 재생기전 염증성 질환 치료제 글로벌 임상 2상까지 추진하고 이 펩타이드 기반 비만 치료제이니만큼 국내외 특허까지 등록을 하면서 아 이거 돈줄 제대로 잡았는데 이거 왜 떨어지는 거야? 기술적인 이슈일 수밖에 없죠. 자, 우리 주주님들 현재 나이벡 신주가 55만 주나 추가 상장이 됐어. 사실 우리 주주님들 나이벡 같은 경우 애초에 주식수가 그다지 많지 않아요. 얘 소형주예요, 소형주. 시총이 2천억 원도 안 돼. 이런 종목에서 물량이 이렇게까지 갑자기 쏟아져 버리면 주가가 무너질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되게 좋은 명품 가방이 딱 하나 들어왔다 칩시다. 아, 이거 얼마나 비싸겠어요. 막 수천만 원 하겠죠. 그런데 갑자기 물량이 막 들어와가지고 이 가방이 1,000개가 됐네? 그러면 몇 천만 원 하던 가방이 몇만 원짜리 가방이 되는 겁니다. 결국에 자본주의 시장은요, 시장 원리에 따라서 물량이 많아지면 한 개당 가치가 떨어지게 되어 있고요. 그게 희소가치의 원리인데 주식도 똑같아. 갑자기 이렇게 물량이 많이 쏟아져 버리면 한 주당 가치가 일시적으로 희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전형적인 일시적인 차트 이슈, 기술적인 떡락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 하락 구간 정말 짜증나고 뼈아프고 이게 뭔가 싶으시겠지만 가진 재료를 생각했을 때 반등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지금 손해 구간이시라면 굳이 그 손해 떠나가면서 패닉 셀 하실 필요 없고요. 확실하게 반등 시나리오 짚어가실 수 있도록 매매 전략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고 눈으로 확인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종목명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문자로 우리 주주님께 결정적으로 도움될 만한 답안지와 같은 정보, 길잡이와 같은 정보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